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바라본다 바라본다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애원해도 붙잡아도 점점 더 멀어져 간다. 할켜진 상처도 알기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가는 그대를 바라본다. 또 운다, 또 운다. 목숨같이 사랑한 내 사랑이 또 운다, 또 운다. 가슴 부여잡고 참아보지만 사랑이 또 운다. 코끝이 시려오는 계절 속에서 오늘도 난 그리워해요. 밋밋하게 텅 빈 내 가슴 속에서 이름 없는 꽃이 피네요. 하염없이 먹구름이 몰려올 즈음 내 맘은 갈 곳을 잃어요. 의미 없이 읊조리는 이 말들도 그 누가 들어주려나요.
아직도 채워지지 않는 내 마음은 너무 아파하지 말아요. 이 비가 너를 씻길 거야. 비가 와도 난 그저 걷고 있었지. 물속을 거니는 것처럼. 내일이 올 걸 아는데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잠은 올 생각이 없대. Yeah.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하네. 잘난 사람 많고 많지. 누군 어딜 놀러 갔다지. Yeah, yeah. 좋아요는 안 눌렀어. 나만 이런 것 같아서. 저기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속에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나의 밤속엔 생각이 너무 많네. 뚜뚜루뚜루루. 어느새 내 귓가에 맴돌고 희미해진 달의 빛의 크기도 언젠가 다시 밝아오겠지. 있다면 말을 해줘 내게. 다시 한번 손이라도 뻗어보게. 없어도 말은 해줘 매일. 아, 우리 몰래 닿을 수도 있잖아. 슬픈 밤이 찾아오면 기댈 곳도 하나 없는데 이런 밤을 잡아줘요. 매일 우린 처음이니까.